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보고 요리하는 크리에이터 요리왕 비룡입니다. 요리에 서투른 초보분들, 자취생분들 뿐만 아니라 요리 고수인 주부님들까지 다양한 요리 방법을 찾아 구독해 주시고 있어요. 제 요리 팁을 담은 음식들을 실제로 즐겨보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고민에서 시작을 했고, 마이셰프와 이렇게 기회가 되어서 제품 두 가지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시오야끼는요, 대패 삼겹살에 상큼한 파절이를 더해서 볶아낸 요리인데요. 사실 시오야끼가 강원도에서나 접할 수 있는 생소한 메뉴였는데 색다르게 한번 시도해 보았고, 이제 타 지역분들도 집에서도 손쉽게 맛볼 수 있겠죠. 간장 베이스의 소스로 깔끔 담백한 맛이 특징이고요. 고소한 대패 삼겹살, 새콤달콤한 파채가 소스와 어우러져서 그 맛이 참 조화롭습니다. 한국인의 후식, 마지막에 밥에 볶아도 정말 맛있지요. 이 제육볶음의 포인트는요, 바로 꽈리고추입니다. 구독자분들께서 제 제육볶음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셨었는데요. 그걸 조금 디벨롭해서 꽈리고추를 추가하게 되었어요. 일반적인 제육볶음과 달리 알싸한 꽈리고추를 넣어서 감칠맛이 살아납니다. 고기와 소스를 한데 넣고 골고루 주물러주면 양념이 더 잘 배인답니다. 꽈리고추를 살짝 볶으면 아삭아삭하게 씹혀서 식감이 좋고, 조금 더 볶으면 부드럽게 변하기 때문에 밥 위에 올려 쓱쓱 비벼 먹을 수 있어요. 두 제품 모두 평소에 집반찬, 식사 메뉴로도 좋고 술 안주로도 아주 좋습니다. 마이셰프와 요리왕비룡의 꿀팁을 담아서 만든 대패 삼겹 시오야끼와 매콤 꽈리고추 제육볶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곧 새로운 제품도 더 출시할 예정이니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비룡!